7080 추억의 만화 기억나시나요? 고우영은 대한민국의 만화가 겸 영화감독이다. 그는 1936년 만주에서 태어났으며 중학교 2학년 때에는 단행본 만화 쥐돌이를 출간한 만화 천재였다. 1955년 동성고등학교 시절에는 추동성이라는 필명으로 만화계에 데뷔하였다. 그는 형이 그리던 짱구박사를 이어받아 그리기도 했으며 1972년 일간 스포츠에 연재한 임꺽정이 대히트를 기록하면서 본격적인 만화가로서의 행보가 시작되었다. 이후 수호지 삼국지 열국지, 초한지 등 고전 중국 역사물과 가루지기전, 일지매 등 한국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설화를 재정립한 만화 등을 그리며 연거푸 히트를 치며 7, 80년대 신문 연재극화의 황금시대를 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만화방 시절이 그립습니다.